자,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소과금인데 여러분들의 서버에서 본인이 착용한 클래스의 날개 말고 클래스 상관없이 날개를 이천오백 가넷에 구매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거 지금 미리 사놓는 게 좋을 겁니다. 만약에 본인이 브이아이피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런데 여태까지 날개를 본인 클래스의 날개 딱 하나 이렇게만 가지고 있는 분들은 날개를 다이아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왜 무소과금이 날개 이천오백에 입찰을 해 놓아야 하는지, 본인 클래스 말고 날개를 따로 추가 구매해 본 적이 없는 과금러들 왜 날개를 구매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 말씀드릴게요. 자, 간단합니다. 여기 신기해 보시면 갑자기 없던 게 하나가 생겨요. 원래는 여기 생명, 방어, 공격, 치명타 이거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여기 밑에 날개 이 탭이 생깁니다. 이게 이백이십 렙 정도에 생기는 탭이에요. 깜짝 놀랐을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고개 끄덕끄덕 하고 있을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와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 의외로 과금러분들 중에 이 존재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랭킹 상위권인데 육성 레벨 영 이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날개 세 개 투자해가지고 레벨을 사까지 만들어 놨어요. 이천오백 가넷에 입찰을 해서. 그리고 사에서 오 가는데 공격력이 팔십일 증가하고 생명력이 천팔백이십칠 증가하고 방어력이 사십 증가합니다. 레벨 오까지는 레벨이 일씩 오를 때 날개가 하나씩 필요해요. 이거 일반 날개 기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흑마법사인데 흑기사 날개 이거를 재료로 쓰고 있습니다. 본인의 클래스와 날개 종류 상관이 없는 거예요. 보통 장비 진화 같은 경우에는 본인 장비만 사용 가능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클래스 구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날개 다이아 상점에서 일 차 장비 날개 사백 다이아 팔고 있죠. 과금러분들은 가넷이 부족할 거예요. 다이아가 오히려 풍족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과금러분들은 그냥 여기에서 다이아로 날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무소과금러분들은 이거를 구매를 못하죠. 이거를 구매하려면 무조건 다이아를 사야 되니까. 그런데 아직 이거를 많이 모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날개가 이천오백 가넷 이걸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조금 시간이 지나면 한동안은 즉시 구매를 하던가 아니면 입찰 경쟁 피 터지게 하던가 이렇게 될 거예요. 또는 입찰 경쟁이 되지 않더라도 이천오백 가넷 이걸로 미리 사놓으면 이 탭이 열리자마자 바로 레벨 오까지 다이렉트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손해는 보지 않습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니까요. 물론 시점은 여러분들이 정하는 거예요. 한 백팔십 렙, 백구십 렙 이 정도에 이거를 미리 마련을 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 탭이 나왔을 때 부랴부랴 해 놓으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조만간 이백이십 렙 찍은 분들이 많아지고 이거의 존재를 몰랐던 분들이 많아진다면 아마 한동안은 경매장에서 날개 이게 입찰 경쟁이 되던가 아니면 나오자마자 사라질 거예요. 지금 마야 일 섭에서는 흑마법사 일 차 날개 물량 부족합니다. 요정은 대략 한 열 몇 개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흑기사도 지금 아홉 개 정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만약에 한 개, 두 개 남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입찰가가 이천팔백 갔다가 삼천백 갔다가 이렇게 될 겁니다. 흑마법사 방금 있었는데 지금 매물이 없어졌죠? 바로 즉시 구매 오천 가넷으로 구매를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론이 나느냐? 마야 일섭 같은 경우는 흑마법사 일 차 날개 본인이 사용하기 위해서 오천 가넷으로 이거를 샀다. 그러면 그분 이백이십 렙 되면 날개 이거 업그레이드 할 거잖아요. 당연히 다른 클래스 날개 기웃기웃 할 겁니다. 이거는 재료가 클래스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거 육성 레벨 일정 수준 이상 찍을 때까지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직은 이거의 존재를 많은 분들이 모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확실히 아시는 거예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시작하지 얼마 안 된 분들이나 본인이 이백이십 렙이 아직 안 된 분들, 이분들은 이거를 아예 모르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백사십 렙, 이백오십 렙 찍고도 이거를 모르고 있었으니까. 사실 저도 이백사십이 렙이지만 이백삼십 렙 때까지 이거를 몰랐어요. 저도 이거 영상 만드는 시점 오늘에서야 이거 이렇게 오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겁니다. 한 번 했는데 칠천백십칠 이렇게 가넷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죠. 이천오백 가넷으로 칠천 하는 겁니다. 어차피 레벨이 이백에서 이백이십 이렇게 가면 장비 강화, 장비 진화 이런 것들을 할 때 가넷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에서 그냥 백 퍼센트 성공률 이거 하면 사천백 이거 드네요. 진화 레벨이 삼에서 사 가는데, 그런데 날개는 아까 사에서 오 갈 때 칠천 됐으니까 총 네 번 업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만 팔천 정도? 이 정도 투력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 레벨부터는 재료가 하나 가지고 안 됩니다. 파랑색 날개는 육성치가 백밖에 안 돼요. 에픽 날개는 이백. 자, 이렇게 보면 에픽 요정의 날개 입찰가는 육천 다이아죠. 아까 육성치 이백이었습니다. 근데 요정의 날개는 개당 이천오백, 육성치 백, 곱하기 이 하면 오천 가넷에 육성치 이백, 에픽은 육성 가넷에 육성치 이백. 효율이 파란색 날개가 훨씬 좋다는 겁니다. 지금 마야 일섭 날개 매물 총 합쳐봤자 마법사 매물 없고 요정 매물 한 열 개 내외, 흑기사 매물 역시 열 개 내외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무 개죠. 어떤 계산이 나오느냐? 다섯 명이서 날개 육성 오 레벨까지 하면 이제 매물이 없다는 거예요. 레벨 오까지 들어가는 재료 한 이백 렙쯤 되는 분들이 미리 이거를 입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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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해놓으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클래스 구분이 없다고. 무한 경쟁이에요. 너나 할 것 없이 다 날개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매물 급속도로 줄어들 거예요. 지금 이천오백 가넷으로 입찰할 수 있지만 앞으로 서버에 많은 분들이 이 차 날개 육성이 필요 없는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매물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거 투력 올리려면 해줘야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가넷은 인게임 재화라서 무소과금러분들도 얼마든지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이유로 이거 입찰 아직 할 수 있을 때 빨리 입찰하기. 잘못하면 즉시 구매 경쟁까지 한동안 해야 할 수 있다. 그리고 즉시 구매 경쟁이 안 일어나더라도 어차피 날개 육성을 해야 되니까 이거 사놓는 거 손해는 아니다. 만약에 혼돈의 소정 먹을 수도 있으니까 최소한 두어 개 정도, 이 정도는 비축해 놓는 것이 맞는 선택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과금러분들은 가넷 다른 거에 써야 되니까 천공의 날개 이걸로 이렇게 사시면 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십, 십일, 십이 그리고 그 이상 이렇게 계속 충전을 하실 분들은 가넷보다는 다이아가 여유가 있을 테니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서 천공의 날개 이거 구매해서 하시면 되고요. 자, 이상 날개 관련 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